배우 손예진과 현빈이 결혼식을 올릴 장소가 공개됐다. 21일 여성조선은 손예진과 현빈이 3월 말 서울 광진구 쉐라톤 그랜드 워커힐 호텔 내 애스톤 하우스에서 야외 결혼식을 올린다고 전했다. 애스톤 하우스는 배용준 박수진 부부를 비롯해 지성 이보영 부부, 배우 김희선 부부, 션 정혜영 부부, 지상욱 심은하 부부 등 많은 유명인과 톱스타 부부들이 결혼한 장소로 유명하다. 독채 형태로 산중턱에 위치해 보안도 좋다. 하루 대여비만 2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두 사람은 비공개로 결혼식을 치를 예정이며 양가 부모님과 지인만 초대해 진행한다. 한편 2018년 영화 협상에서 처음 인연을 맺은 손예진과 현빈은 2019년 tvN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다. 두 사람은 지난해 1월 열애를 공식 인정했고 오는 3월 공개 커플이 된 1년 2개월 만에 결혼한다. 손예진은 지난 10일 인스타그램에 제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이 생겼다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맞다고 현빈과의 결혼을 직접 알렸다. 현빈도 소속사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항상 저를 웃게 해주는 그녀와 약속했다. 앞으로의 날들을 함께 걸어가기로 작품 속에서 함께했던 정혁이와 세리가 함께 그 한 발짝을 내디뎌보려 한다고 밝혔다. 이소윤 기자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.